안녕하십니까, 트레이너조입니다. 오늘은 어, 트레이너조에게 물어봐 시간에서는 공복에 어, 운동하는 거와 어, 밥을 먹고 운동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. 운동을 하기 전에 어, 밥을 먹는 게 좋은지, 운동을 하고 밥을 먹는 게 더 체지방 연소에 좋은지 물어보는데요. 운동 강도가 굉장히 약하거나 어, 운동 시간이 길지 않으면 운동을 먼저 하고 밥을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. 그러나 운동 강도가 세고 좀 삼십 분 이상 넘어간다라면 밥을 먹고 운동을 하기를 어, 권해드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어, 밥을 먹고 운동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여러분들 운동을 잘할 수 있어요. 밥을 먹고 못 먹고 힘이 안 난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어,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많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밥을 먹고 운동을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나 운동 강도가 약하거나 시간이 너무 밥 먹고 운동할 시간이 없다라면 그냥 하시는 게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그런데 어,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서 할 수 있다라면 밥을 먹고 운동하시기 바랍니다. 트레이너조입니다.